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10월 초 물리학상을 비롯한 노벨 과학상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2년 연속 수상한 일본은 내친김에 금년에도 수상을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연일 수상 가능성을 분석 보도하고 있군요. 일본의 일간 공업신문 뉴스위치에서는 각 분야별로 수상 가능성이 있는 과학자들을 찾아 소개하는 칼럼을 게재했는데요. 이에 대한 네티즌 반응이 뜨겁긴 한데 내용은 미지근합니다. 일본은 사실 노벨상에 있어서 비구미 제국 중에서 가장 성과가 높은 나라입니다. 특히 물리학상, 화학상, 생리학상 등 과학상 분야에서는 두드러진 실적을 내 2000년 이후로는 미국 다음으로 2위에 해당합니다. 1949년 유카와 히데키가 중간자 예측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처음 수상한 이후 작년도 2019년 요시노 아키라의 리튬 이온 전지 개발로 화학상까지 총 28명의 수상자를 배출한 바 있습니다. 일본이 받지 못한 노벨상은 경제학상밖에 없으며 대부분 대학 교수 등의 연구자인 반면 민간 기업 기술자 출신도 많아 특이한데요. 1973년 IBM의 기술자 에사키 레오나가 물리학상을 받은 게 처음이었죠. 이후로 2002년 시마즈 제작소의 기술자 다나카 고이치가 화학상을 받았고 2014년에 니치야 화학공업 소속 나카무라 슈지가 물리학상, 2019년 아사히 카세이의 요시노 아키라가 화학상을 수상했죠. 이렇게 다양한 분야와 소속으로부터 노벨 과학상 수상자가 배출되었지만 최근 기초과학 분야 논문의 피인용 지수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보도가 심심찮게 나오면서 위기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울러 고려할 것은 지금까지 수상한 분야의 연구 실적들은 일본이 한창 경제 성장하며 연구에 몰두할 수 있었던 시대의 유산으로 노벨상의 성격상 꽤 오래전 과거에 대한 성과를 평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과거의 영광일 뿐이라는 건데요. 일본의 경우 이런 기조를 계속 유지한 것이 아니라 30년이라는 세월을 침체된 채 보내온 터라 지금부터는 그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댓글 반응을 보실 건데요. 단순히 추천순으로 나열한 것입니다만 누리꾼들이 그런 우려를 많이 나타내고 있고 비록 못 받아도 괜찮다는 의견들이 눈에 띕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비록 일본인이 수상할 수 없어도 수상한 연구 내용의 인류에 대한 공헌을 일반인도 잘 알 수 있도록 미디어가 전했으면 한다. 비록 노벨상을 수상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런 훌륭한 연구자들이 더욱 각광을 받았으면 한다. 아이들에게 동경이 되었으면 좋겠다. 일본인의 피논문 인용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현실을 정부는 어떻게 보고 있을까? 지금 노벨상은 일본인이 매년 받고 있지만 20세기에는 거의 일본인의 수상이 없었다. 지금은 우연히 과거의 성과로 상을 타고 있을 뿐 최근 정부가 경제산업성 중시하에 기초과학에 힘을 쏟지 않았던 것이 이제 슬슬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인에게서 나오지 않아도 인류에게 공헌할 수 있는 우수한 연구라면 그것으로 족하다고 생각한다. 반대로 일본인 이외의 수상 연구도 보도해 주었으면 합니다. 노벨상을 기대할 수 있는 해는 앞으로 몇 년 동안 지속될까요? 눈앞의 이익, 단기적인 효과에만 의존한 연구에만 돈을 댈 수 있다면 정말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연구를 할 수 없습니다. 기사에 소개는 안 됐지만 3D 프린터의 코다마 씨도 그 안에 받지 않을까. 노벨상의 전초전이라는 상은 이미 받았고 스토리가 재미있으니 꼭 받아주셨으면 하는 분이다. 노벨상을 수상해도 그 후 연구비가 삭감되지 않았으면 한다. 오랜 연구 성과를 자랑스러워하기 바란다. 연구비 때문에 외국 기업의 광고에 쓰이거나 영향력이 있는 만큼 멋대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한다. 네이처는 일본의 기초과학 고급 논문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즉 앞날이 매우 어둡다는 것. 후지타 마코토 선생님의 강연은 굉장해요. 실적은 물론이지만 대화하는 듯한 부드러운 말투로 자연스럽게 끌리게 된다. 이럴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과학자, 연구자를 더 평가해야 한다. 자금 부족으로 연구가 벽에 부딪히는 일이 왕왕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부는 미래의 일본을 위해서도 이들에게 투자를 해주기 바란다. 당장 일본에서는 노벨상을 받을 재목도 없게 된다. 기업도 노력하고는 있지만 국책으로 움직이지 않는 한 일본의 쇠퇴는 진행된다고 생각한다. 다나카 고이치 씨가 수상했을 무렵부터 언론이 크게 보도하게 되어 신경이 쓰이게 되었습니다. 일본인에게는 아직도 훌륭한 사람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훌륭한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 매년 비슷한 뉴스가 있지만 거론되는 학자는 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는지, 해외에서 평가받기 전에 자국에서 제대로 평가받는 무언가를 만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 제대로 된 평가 기준, 자국을 사랑한다는 것을 포함해서.
과거에는 노벨상급 연구 성과를 올린 일본인은 많이 있다. 아드레날린을 발견한 다카미네 씨, 오렉신을 발견한 야나기사와 씨 등. 문제는 살아있는 동안 평가받을지 여부다. 돌아가시면 노벨상은 받을 수 없다. 아직 30년 전 일본이 적극적으로 과학기술 연구에 투자하던 시대의 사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소망은 있습니다. 그 이후는 점점 과학 예산은 줄어들기만 했기 때문에 어디선가 나올 수상자는 없습니다. 장래희망이 박사인가 장관인가 이런 말이 있었다는 시대가 믿기 어렵지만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에 힘을 쏟는 것으로 가치를 찾아 살아가는 사람에게 빛을 비춰주었으면 한다. 노벨상만 보도할 게 아니라 일본의 연구자가 노벨상 이상으로 가치를 인정받는 각 분야의 영예로운 상을 받았을 때에도 열성적인 보도를 부탁드립니다. 노벨상만 와글와글 떠드는 것은 아이와 아줌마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미국의 메이저 대학원을 수료했습니다만 일본 사회의 폐쇄성과 외국 대학 출신자에 대한 편견에는 질려 있습니다. 우수한 일본인은 해외에서의 활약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에 찬성합니다. 돌쇠 한마디. 과거의 일본 대단했음을 솔직히 인정합니다. 계속 그럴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만 이젠 우릴 돌아봐야죠. 하나 나와줄 법한데요. 어딘가에서 맺히고 있을 위대한 열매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